이 공 어렵지?
어렵죠.
어려워도 쳐야지.
<laughs> 어려도 쳐야죠.
어려워도 쳐야 되니까 치게 별로 없어. 뭘 치니?
평상시에요? 평상시에 뭐
초이스 별로 없어, 이거는.
이쪽으로 뒤돌려치기?
어? 아, 옆돌리기지.
아니면 옆돌리기?
<laughs>
옆돌리기? 아니면 뱅크샷? <laughs>
뱅크샷은 이제 시스템상 안 나오지, 시스템상. 어? 여기 50에 있으니까 50밖에 안 나오잖아.
그쵸. 그쵸. 어렵죠, 뭐.
이런 거는 키스로 해결할 수 있어. 그냥 보여줄게, 오늘은.
네.
나 요즘에 실력이 늘어서 잘 칠 것 같아. 그냥 <laughs> 보여줄게.
좀 내려놔야 돼.
아, <laughs> 진짜. 자, 완전 칠 게 없지. 요렇게 바꿀게. 아, 공이 샜어, 샜어. 더 어렵게 해놨어.
포지션? 포지션?
그지, 자. 얻어 걸렸어.
<laughs>
아니, 그 공이 이제 뒤돌려치기가 많이 쓰더라고. 뒷공이. 그냥 한번 쳐봐봐. 친 거 보고 따라서 한번 쳐봐봐. 평소에 안 쳤던 공이지?
네.
계속 좋아. 조금 셌다. 세고, 좀 두께가 좀 얇지.
네.
이 두께를, 이런 건 두께를 어떻게,
어떻게 보냐고요?
내가 너한테 물어.
맞춰봐.
너가 나가나.
<laughs> 두께를 어느 정도 쳐야 돼요?
<laughs>
내가 물어봐야죠.
아, 그러니까, 난 내가 배우는 줄 알았.
내가 어떻게 알아? 내가 어떻게 알아?
어?
<laughs> 처음 쳐봐.
내가 미정 씨한테 배우는 줄 알았어.
<laughs>
<laughs> 이런 거를 가르쳐 줄래? 두께를?
얘가 쫑이 날려면요. <laughs> 얘가 쫑이 날려면 네, 키스가 날려면
키스가 날려면? 어떤 생각을 갖고 쳐?
탁탁!
탁탁?
<laughs> 탁탁!
오.
맞으려면.
탁탁! 그냥 오로지 감이지. 감도 좀 있어야 돼. 감도 좀 있어야 되는데 이런 공들은 지금 코너로 들어와야 되니까 우리가 40에서 한 20?
네. 네. 네.
20 정도 가면 20포인트 정도에 맞겠네.
네.
근데 좀 짧을 수 있겠네. 속도가 붙으면.
네.
그리고 좀 두껍게 나면 일로 갈 것이고 얇게 나면 일로 갈 거야. 그지?
네.
정확한 두께를 치려면 한 뭐, 요 정도? 요렇게 딱. 그지? 요런 라인으로 가야 되잖아.
네.
우리 수구가 키스가 나서 내가 바라본 선이 또 있잖아.
네.
그 각도에 내가 가야 되는 곳하고 내가 추는 기울기하고 그 가운데 여기 선이 이렇게 그려지지? 요 각도가 똑같은 거야.
네.
응. 여기를 이렇게 본단 말이야.
네.
그지? 그리고 회전을 주고 치면 돼. 요 자리에 들어가면 돼, 수구가.
회전은 어디 줘요?
이렇게. 근데 이제 이런 공들은 짧아서 문제잖아. 두껍게 쳤을 때.
네.
아까 미정 씨처럼 얇게 치면 모르겠지만 편안한 두께를 칠 거니까는 상단을 주면 복구가 좀 생겨, 지금은. 짧아질 일이 없지. 공이 맞고 살짝 펴서 가도 되는 공이니까.
상단.
상단이니까 중상단 정도 주면 돼. 너무 상단이 많아도 안 되니까. 쟀어? 재고 치는 거야? 오, 감이 좋아. 그냥 바로 엎드려. 다시 한번 보여줄까?
왜 다 절로 가요? 절로.
회전이 없잖아. 지금처럼 없으면 1시 반 정도를 주는 게 맞겠지. 여기서 내가 바라본 데서 정중앙이잖아. 거기서 중앙이잖아. 여기도 중앙이고 이렇게. 응? 중앙 좀 놓고 부드럽게 쳐주면 쉽죠? 요거는 들어가도 잘못 친 거야. 왜냐면 내 눈엔 보여. 영상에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브릿지가 막 흔들려.
치면서 공이 딱 쫑이 나잖아, 키스가. 브릿지도 도둑. <laughs> 영상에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, 그런 거는. 그러니까는, 그리고 긴 상태에서 상단으로 치면, 언닌데 건 조금 그지. 그렇게 좀 짧게 잡고. 맞춰도 돼.
맞추고 싶어요.
응. 자, 여기잖아. 그지? 큐가 다운 안 되게. 공이 어때? 되지? 이게 내가 힘을 못 받으니까 큐도 아래 다운되고 굴곡거리면서 들어간단 말이야. 큐가 미세하게. 그러면은 당점이 정확하게 안 맞으면 안 돼요. 간결하게 그렇게 쳐줘야 되는 거야. 이럴 때는 당점이 어디로 가?
요럴 때요?
회전수야 뭐 그냥 대각으로 주면 되니까 뭐 안팁이나 안팁, 뭐 안팁, 안팁 그 정도만 주면 되는 거고.
중상단?
중상단? 여기서는 상단 구름이 필요해. 단축에서, 장축에서 장축을 아까 쳤을 때는 상단 구름이 필요해. 짧아지니까 내가 출발선이 길어지려고 이제 라운드를 써주려고 짧아지는 게 위험하단 말이야. 쫑을 내면 탕 튕겨 나가기 때문에. 지금은 장축이 길잖아.
네.
튕겨져 나가도 되지. 여기서 굽고 먹으면 <laughs> 길어지잖아.
네.
요 정도 뭐 70에서 45, 50에서 40? 이 정도? 뭘 아무 때나. 그지? 근데 상단 주면 길어지니까 중단으로 쳐도 돼.
중상단? 중단?
중단으로 쳐도 되는데 얘도 진짜 간결하게 쳐. 얘는. 한 팁 주고 그냥 간결하게 쳐. 응.